네, 안녕하세요. 어이구, 비가 많이 와요. 어제부터 밤새도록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마이크 테스트했다가 다시 하루 나왔습니다. 이렇게 산에 가까운 곳에서는 호수에서 볼 수 있는 연무 같은 게 많이 보이고요. 음, 전체적으로 주변에 지금 완전히 그냥 오늘은 비 올 거야 라는 <laughs> 하늘이어서, 아, 마침 홀수날 나갈 수 있는 날에 나갈 수 있는 날인데 이렇게 못 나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있는 곳 주변이고요. 전에 이렇게 집들이 많이 없었는데 어, 불과 한 삼, 사 년 만에 집들이 엄청 많이 생겼고요. 그리고 가까이 있는 산만 해도 고지가 꽤 높아요. 근데 이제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기도 하고, 네, 지금 제가 있는 곳 주변입니다. 다른 곳도 찍어볼게요. 여기도 저희가 있는 곳 다른 쪽 방향인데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비가 계속 오고 있고 집들은 계속 생기고 있고, 아마 비 올 때 이렇게 밭을 하는 게 좀 수월하니까 지금 비 맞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곳 뒤편이고요. 네, 이렇게 여기는 정면에 비가 그칠 것 같기도 한데 전체적인 날씨는 너무 흐려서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나가면 비옷을 입고 나가야 되는데 음, 걱정입니다. 아무튼.